자, 18번이야. 아래가 그림같이 종이로 부채를 만들려고 하는데 부채꼴의 OAB에서 호 AB의 길이는 9파이래. 호 AB 여기지. 호 AB의 길이는 얼마? 9파이래. 9파이. 자, 부채꼴 OCD에서 호의 길이는 27파이래. 여기가 지금 O거든. OCD라고 이 호의 길이는 얼마? 27파이래. 이때 AC하고 BD, AC하고 BD의 길이는 당연히 같이 부채꼴에서 반지름으로 이게 얼마? 24라고. 이때 종이 부분 여기지. 여기가 AB, DC인데 얘의 넓이를 물어보잖아. 됐어? 자, 그러면 일단 얘의 넓이를 물어보는데 우리는 OA라고 하는 게 지금 뭐 반지름 R로 한번 적어보고 크게 보면은 우리가 뭐 부채꼴에서는 중심각과 반지름 필요하잖아. 그럼 여기 중심각을 세타라고 한번 둬보자. 자, 관련된 공식 있지? 부채꼴의 넓이라고 하는 건 2분의 1의 R제곱 세타 그리고 2분의 1 RL이 되고 호의 길이 L이라고 하는 건 R세타로 처리가 가능하지. 그리고 여기 들어간 세타라고 하는 건 모두 라디안 단위로 쓸 수 있고. 됐지? 자, 그럼 첫 번째로 쓸 수 있는 건 9파이라는 정보하고 27파이라는 정보를 써야 될 거야. 맞지? 첫 번째 우리는 9파이라고 하는 건 L은 R세타 맞지? R 곱하기 세타로 쓸 수 있지. 맞지? 그 다음 뭐 여기는 27파이로 쓸 수 있잖아. 27파이라고 하는 건 L은 R세타. 근데 R이 얼마? 요만큼이 진짜 반지름이지. R 플러스 24가 반지름이지. 그래서 R 플러스 24라고 하는 R, 세타는 얼마? 여기는 중심각 세타. 중심 세타는 일치하지. 그럼 이때 우리 세타라는 거 분배해 버리면 맞지? R 세타 더하기 24 세타가 될 거고 R 세타 자리에 얼마? 얘를 넣어버리면 되지. 9파이. 9파이를 넣어버리고 얘는 27파이가 되지. 이거 플러스 얼마? 24 세타라는 거야. 그럼 이항해버리면 9파이를 빼버리면 되지. 18, 18파이라고 하는 건 24 세타라고 하니까 이를 통해서 뭐 중심각 세타가 나오네. 24분의 18파이라고. 맞지? 그럼 6을 약분해버리면 6, 4, 24, 6, 3, 18, 4분의 3파이네 세타라는 게 이를 통해서 중심각을 찾았다. 그럼 하나 더 찾을 수 있어. 왜? 세타를 찾았으니까 R로 찾을 수 있잖아. 됐어? 두 번째 9파이라고 하는 건 R세타였거든. R세타. 근데 세타 자리에 얘를 넣어버리면 되지. 그래서 9파이라고 하는 건 R 곱하기 세타는 얼마? 4분의 3파이라고. 양쪽에서 3파이, 3파이 약분해버리면 여기 3 남지. 그럼 반지름 R이라고 하는 건 양쪽에 4를 곱해버리면 12가 되네. 그래서 안쪽에 있는 이 부분이 얼마? 12라는 거야. 됐어? 자, 이제 저 부분이 12가 되다 보니까 맞지? 우린 3번이야. 3번. 저 부분이 12가 되다 보니까 전체는 12 더하기 24니까 여기 자리 12가 들어가면 얼마? 여기는 36이 큰 부채꼴의 반지름이지. 그렇지? 자, 우리는 이제 여기 넓이를 물어볼 거야. 여기 넓이 구할 거야. 그럼 큰 부채꼴에서 작은 부채꼴을 빼버리면 되잖아. 맞지? 큰 부채꼴에서 작은 부채꼴을 빼버릴 거고 부채꼴의 넓이는 2분의 1 R제곱 세타 또는 2분의 1 RL로 처리가 가능하지.
맞지? 자, 우린 뭐 세타 처리해도 되는데 RL로 왜 L 값을 알잖아. 그럼 RL로 가는 게 낫겠다. 큰 부채꼴은 2분의 1 RL, 2분의 1의 R은 얼마? 36. 맞지? R 맞지? L, L이라고 하는 건 얼마? 27파이라고. 맞지? 작은 부채꼴 2분의 1에 얼마? 2분의 1에 RL 12. 여기 작은 부채꼴의 반지름은 요만큼이지? 요만큼 얼마? 12. RL 호의 길이 얼마? 9파이라고. 요거 계산하는 거지. 됐어? 자, 뭐 바로바로 계산을 해서 처리해도 되긴 하는데 9파이가 있잖아. 그럼 여기도 9파이가 있거든. 그래서 묶어내서 처리하는 게 조금 더 편할 것 같아. 됐나? 자, 그럼 얼마? 여기에 대해서 2분의 1에 2하고 얼마? 여기는 9파이 2분의 1에 36 곱하기 9, 3, 27이거든. 9파이 곱하기 얼마? 3이잖아. 맞지? 그럼 얘는 2분의 1에 12 곱하기 9파이거든. 됐지? 그럼 2분의 1에 여기 2분의 1에 12 곱하기 여기도 12가 있거든. 한꺼번에 12까지 묶어버리자. 2분의 1에 36은 12 곱하기 3 이지? 곱하기 9파이 곱하기 3 마이너스 2분의 1에 12 곱하기 9파이거든. 그래서 2분의 1에 12 곱하기 2분의 1에 곱하기 12 곱하기 9파이 2분의 1에 12 곱하기 9파이 이렇게 묶는 게 가능하거든. 2분의 1에 12 곱하기 9파이에다가 3, 3은 9에다가 빼기 1이지. 그래서 이 값이 8이 되지. 2분의 1에 12 곱하기 9파이 곱하기 8이거든. 그럼 이제 계산하면 되잖아. 알지? 2랑 10이랑 약분하면 2, 6 이고 6, 9, 54 54파이 곱하기 8이지. 4, 8, 32, 3 올라가고 8, 5, 40, 43, 432파이라고. 됐어? 따라서 그 넓이는 432파이라는 거지. 됐나? 됐지? 끝.